안녕하세요. 저는 세계성전을 섬기는 허만수 권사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바로 오늘 아침 금요일까지 해갑 여행을 다녀온 21명을 대표해서 이렇게 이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해갑이란 단어가 제 인생에 찾아왔을 때 늙었다, 나이 먹었다, 할 일이 없다 그런 부정적인 느낌 때문에 설렘보다는 씁쓸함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해갑여행을 출발하기에 앞서 3주에 걸친 아름다운 늙음의 길에 대한 세미나가 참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모님께서 성경적 늙음에 대한 강의해 주신 내용으로 많은 은혜를 받고 나니 해갑여행이 의미 있는 여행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1명 우리 일행은 여행을 떠난다는 설렘과 또 백두산을 잘 오를 수 있을까 걱정 반 두려움 반으로 5월 2일 월요일 오전 9시 40분 비행기를 타기 위해 새벽같이 오산을 떠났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탑승을 위해 기다리는 중 갑자기 대련된 비행기가 현지 공항 기상 상황으로 3시간이 지연됐다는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3시간을 보냈는데 또 탑승을 앞두고 2시간이 더 지연되었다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2시 반쯤 되자 이번에는 아예 현지 공항의 안개가 너무 짙어 도저히 비행기를 띄울 수 없다는 운항 취소 결정이 최종적으로 내려졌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가던 수십 명의 중국인들은 공항 출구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몸싸움을 하는 등 상황이 아찔하게 격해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희 해갑여행팀도 다 함께 모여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의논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뿐만 아니라 화요일도 비행기가 뜰지 안 뜰지 모르는 상황이고 뜨게 되더라도 밤늦게나 뜰 수 있어서 백두산을 오르고 중국을 돌아보는 일정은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가방을 들고 새벽같이 나선 여행이었으니 다시는 집으로 갔다가 돌아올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국내 설악산이라도 가야 할지 제주도라도 가야 할지 의논하고 기도하다가 정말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공명, 상해, 북경, 중국의 내노라는 도시로 가는 모든 비행기가 만석인데 중국의 장자계와 함께 2대 경치라고 불리는 대리맹 비행기에 딱 21석 자리가 남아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무려 13시간 30분의 긴 기다림 끝에 계림행 비행기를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긴 시간 동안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우리 일행은 우왕좌왕하지 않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의지해서 목사님들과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하니 하나도 힘들지 않고 든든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어도 정말 드라마틱한 사연이 아닙니까? 정말 간증에 할애된 시간이 맞춰가는데 백두산에서 계림으로 여행지가 바뀐 이야기만 해도 몇 시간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맛보기로 출발에 관한 이야기만 드리고 다시 한번 여행에 관한 간증은 2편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백두산의 일정을 포기하고 계림을 떠난 뒤 정말 깊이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물론 백두산이 민족의 영산이고 의미있는 장소이긴 하지만 요즘 시국이 워낙 어수선하기 때문에 북한에서 탈북 귀순한 종업원 수십 명을 맞바꿀 100여 명의 한국인들을 북경 부근에서 잡아올 것을 지시했다는 흉흉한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길림성 주변의 목사님 한 분이 피살되었다는 뉴스도 듣게 되었습니다. 또 놀라운 사실은 저희가 만약 일정대로 대련에 내려 단둥을 거쳐 백두산에 가게 되었다 해도 모든 여행을 하나도 제대로 진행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희가 계림에 도착하여 가이드를 통해 백두산 쪽 기상 상황을 들어보니 비행기가 못 뜰 정도로 월요일뿐 아니라 그 이후로도 눈과 비가 계속 엄청나게 와서 백두산 등반조차 불가능했을 것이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희 모두는 전율을 느낄 만큼 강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꼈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출발부터 하나님의 강권적이고 오묘한 섭리를 강하게 느꼈던 해감여행은 참 행복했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두 분의 목사님께서 정말 열심히 저희를 섬겨주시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게 되었고 기린 삼수 갑천하라는 식구처럼 백두산과는 비교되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산과 강, 호수의 경치와 신기한 구경거리는 저희들을 눈과 가슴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떠나는 이야기만 해도 시간이 다 될 만큼 은혜로웠던 해감여행을 준비해 주시고 진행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오산침례교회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세밀하게 정말 세심하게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